카피라이팅은 수단입니다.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요, 카피를 잘 쓰실 수 있으시다면 시를 쓰실 수 있을 거고요. 시를 잘 쓰신다면 드라마 구성을 잘 하실 것 같고요. 드라마 구성을 잘한다면 영화판에서 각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영화판에서 각광을 받을 수 있다면 게임 회사에서 좋은 자리에 갈 거예요. 그 본질적인 게 중요합니다. 카피라이팅은 수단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나이 때 내가 카피라이팅의 기술을 배우려고 하지 말고요. 카피라이팅과 영화판과 게임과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이 뭘까요? 사람들 마음을 어떻게 움직이냐죠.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공감을 해줄 수 있느냐죠. 그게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될 거예요. 그 고민을 진짜 잘 해놓으셔가지고 사람들 마음을 움직일 수 있으시면요. 어떻게 알아요? 저처럼 신문사 떨어질지 어떻게 알아요? 방송국 떨어지고. 그러면 자살을 합니까 제가? 저는 차차선에서 최선을 선택했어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걸 잘 해놓으면 나중에 광고가 되든 뭐가 되든 잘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카피라이팅에 너무 집중을 하지 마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본질적인 것들, 예를 들어서 내가 말을 했을 때 사람들이 확 웃어준다거나 아니면 와 공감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기억을 해준다거나, 그럼 뭐가 있는 거죠. 그게 무엇인지 내가 그걸 할 수 있는지 이게 본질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이 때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많이 읽고요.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많이 울고 많이 웃고 많이 느끼세요. 책만 많이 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좋은 책을 많이 보시고 좋은 여행을 하시고 좋은 대화를 하시고 좋은 생각을 하세요. 방점은 좋은 에 있어요. 어떤 사람을 만나고 나면 내 영혼이 부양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고, 어떤 영화를 보고 나면 와 새로운 생각을 내가 느낀 것 같다는 게 들 때가 있고요. 어떤 영화를 보고 나면 시간이 소모됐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 같고요. 어떤 사람을 만나고 나면 나쁜 영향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을 거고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거죠. 그걸 보면서 자기를 어디다 노출시키냐예요. 여러분들의 5년 후, 여러분들의 10년 후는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에 여러분들을 노출시키냐입니다. 사람은 물입니다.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5년 후는요, 세포도 다 바뀌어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뇌도 다 바뀌어 있을 거예요. 이제부터 흥미진진인 거예요. 5년 후, 10년 후에 내가 어디가 있을지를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어요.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들, 편법을 찾는 사람들, 그리고 수단을 얘기하는 책들, 그리고 소모적인 영화들, 그리고 인연 뜨고 말 음악들, 그리고 잠깐 유행하고 말 미술 작품들을 가지고 10년을 보내시고 나면 10년 후에 가 있는 위치는 그 10년 동안 쌓인 어떤 내공의 힘이 빠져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 좋은 사람, 만나서 내가 약간 어렵긴 한데 저 사람 말을 들으면 내가 도움이 될 것 같아.
뭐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 영화는 영화사의 한 획을 그었대. 괜찮을 것 같대. 모르겠어 나도. 근데 그렇대. 그리고 뭐 이 작품 같은 것들은 야 이거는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이 기억할 거야. 이런 것들을 하고 나서 10년 후에 가시면 바뀌어 있을 거라는 거죠. 그거를 몸속에 자꾸 쌓아두세요. 쌓아두다 보면 아까 얘기를 했었지만 이게 어느 순간 되면 넘쳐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지. 나를 지금 입증을 하려고 뭐 카피라이팅 기술을 배우고 이거보단 그쪽이 더 맞지 않나가 제 생각이에요.